오늘 다가치미술놀이는 우리 통나무 집에 붙일 문패를 만들고 있습니다. 문패라기보다는 뭐 여러 가지 이름들을 적었어요.
응.
이건 보현이가 적은 건데 다름이 어우러져 미술놀이 이렇게 이름을 만들었어요. 본인들이 이름을 만들었어요. 이건 엄마가 쓴 거예요. 문화예술길 다같이 예술놀이 이렇게 썼습니다. 이거는 어디다가 이렇게 이렇게 걸어 놓을 거예요. 문 앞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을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걸어 놓으면 예쁘겠죠? 이렇게 걸어 놓을 거고, 우리 아이들이 지금 하고 있어요. 재밌게. 보현이 또 하나 더 뭐 어떻게 쓸 거야?
한 개, 한 단어씩.
한 단어씩 뭐라고?
다는 썼는데 가슴 다른 거, 다른 색으로.
어?
가는 다른 색으로.
아, 그러니까 뭐라고 쓸 거냐고 다.
어?
무슨 문장을 쓸 거냐고요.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만 쓸 거예요?
다 같이 연극놀이.
아, 다 같이 연극놀이? 그렇구나. 은영이한테 가보겠습니다. 우와, 다 같아. 엄청 예쁘게 꾸몄네. 어디? 어디 손 들어봐봐.
응.
아우 예뻐. 사진 찍어야겠다.
보라색 없어요?
은영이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다 같아.
연두색에 반대되는 색깔.
어?
연두색에 반대되는 색깔.
연두색에 반대되는 색깔은 뭐가 있냐고요?
응.
그걸 보색이라고 하는데 연두색, 초록색 계통의 보색은 뭐라 그랬지?
응.
어?
이게.
우리 입시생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지수야, 초록색의 보색이 뭐지?
보라색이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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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갈색이요.
초록색의 보색이 뭐지?
빨간색.
그렇지. 빨강색이지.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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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갈색의 보색이 뭐지?
초록색. 모르겠는데.
입시생들이 모르면 안 되는데.
주황색 되지 않을까?
선생님이 다 가르쳐 줬는데.
초록색, 파란색.
응?
갈색의 보색이 뭔지 아는 사람? 응? 다 고개 숙이고 있는 거야?
파란색.
어? 갈색의 보색이 뭔지 아는 사람? <laughs> 갈색의 보색이 뭐야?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설명했던 건 기억나? 보색 설명했던 건?
네.
갈색의 보색은 남색.
아,
보색끼리 섞으면?
파란색 맞잖아요.
어?
파란색 맞잖아요.
너가 파란색이라고 그랬어?
네.
그랬구나. 그 보색끼리 섞으면 무슨 색이 나와요?
어두운 색이요.
응?
어두운 색.
어두운 색이 아니지.
음,
무채색. 무채색. 보색끼리 섞으면 무채색이 나와요.
네.
알았지? 그럼 호진아. 호진아. 노란색의 보색은 뭐예요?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입시생이잖아. 노란색의 보색, 지민이 얘기해봐. 노란색, 보라색 맞았어요. 보라색. 너희들이 물감을 섞을 때 잘 생각해봐. 무채색을 만들 때, 보통 비리디안하고 그 다음에 버도 그 진한 자주색하고 보통 진한 초록색을 섞잖아. 그지? 그럼 무채색이 나오잖아. 보통 무채색 만들 때 그렇게 진한 색 섞으면서 블랙톤을 만들잖아. 그지? 그리고 인디고랑 그 다음에 진한 갈색을 섞어서 무채색 만들지. 그게 바로 보색이야. 알겠지? 그래서 그걸 섞어서 물을 10개 타면 회색이 되는 거야. 그거 암기해놔야 돼.
네, 나도 암기해놔야 돼?
너네도 외워놔야지.
왜?
지금 자, 우리 똑똑한 입시생들이 보색을 맞췄어요. 보색이 뭐라 그랬지, 얘들아?
반대되는.
반대되는 색.
왜 나도 배려야 돼? 나 미대 안 갈 건데.
어? 뭐라고?
나 미대 안 갈 건데.
미대 안 가도 이건 상식이야. 상식이 뭐지? 우리가 평범하게 살아나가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상식이라고 해. 어?
어차피 이거
상식은 똑똑한 아이들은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보색은 옷을 입을 때도 우리가 선명하게 산뜻하게 입으려면 보색을 입으면 좋잖아. 그지? 은은하게 입으려면 그냥 색을 대비되지 않고 비슷한 계열의 색을 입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좀 선명하고 산뜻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보색을 입는 거야. 그지? 그럼 보색은, 갈색의 보색은 뭐라고?
노란색. 아, 남색.
어?
남색.
남색. 오, 똑똑해. 그러면 초록색의 보색은?
빨간색 계통. 어? 그래서 초록색의 보색은 주황색이나 빨간색을 입으면 아, 얘 보색 대비로 입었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보현이가 지금 엄마한테 반대되는 색을 물어봤잖아.
응, 빨간색.
그 뭐에 반대되는 색을 물어봤어 지금?
초록색.
초록색에 반대되는 색을 물어봤으니까 빨간색 계통을 쓰면 돼요.
응.
그러면 지금 초록색에 반대되는 색을 물어봤으니까 빨간색 계통을 짜줘?
응.
어.
쟤네 공부 잘해?
어?
쟤네 공부 잘해?
공부 잘하지.
나보다 잘해?
누구 비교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 보현이는 시를 잘 쓰잖아.
딱 봐도 잘할 것 같은데?
자, 여기다 짰어요.
딱 봐도 잘할 것 같아. 나보다.
똑똑해. 그림도 잘 그리고.
딱 봐도 나보다 잘할 것 같아.
보현이는 시를 너무 잘 쓰잖아. 너처럼 시 잘 쓰는 애는 엄마가 본 적이 없어. 자, 응.
수연이.
자, 그 다음에 우리 수연이는 뭐라고 썼어요? 달라도, 한번 찍자. 달라도 괜찮아. 우리는 달라도 괜찮아, 이렇게. 글씨 잘, 이렇게 재밌게 글을 잘 쓰는 사람도 있고, 그림 잘 그리는.
엄마 내가 안 보여서 그러는데 다 어지러웠어.
잠깐만요. 이거는 다름이 어우러져, 다름이 어우러져 미술놀이. 이거 봐.
그러니까 내가 다 연두색이 안 보여서 어지러웠어.
보현이 지금 연두색 안 칠했어요. 이거는 다자로 갈색만 칠했거든. 그 다음 뭐라고 쓰고 싶은데?
응. 같이.
가치는 여기다 쓰면 되지. 가. 그렇지. 가. 가 쓰세요. 그렇지. 그렇게 과감하게 쓰면 되지. 옳지. 잘 썼네.
삐뚤었지?
삐뚤어도 예쁜 거야, 이거는.
입심이 안 되지?
다가. 그 다음에 뭐라고 쓰고 싶어?
치.
치? 무슨 색으로?
빨간색.
그러니까 이제 보색이니까 연두색으로 쓰면 되겠네.
아니.
그지?
응.
여기 있어, 연두색은. 여기, 여기, 여기 연두색.
다 옷 어떤 색깔로 입은 거야? 보색?
어? 보여, 수연이 보색을 입은 거야. 치. 거기 바깥에 썼어, 네가 지금. 여기다 쓰면 돼. 그렇지. 근데 여기가 약간 치자가 여기가 치읓이 조금 잘못 나왔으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무슨 색, 다 같이 연극놀이는 무슨 색으로 쓸래? 연극놀이는 그냥 블랙으로 써도 예쁠 것 같은데?
응.
그리고 여기 갈색이 다자가 조금 덜 선명하니까 엄마가 조금만 선명하게 해줄게.
응.
저 갈색이야?
어.
연두색 아니고?
어. 그다음에 블랙 짜줄게. 블랙.
한 단어씩 할래.
어?
한 단어씩.
한 단어씩?
응.
아, 블랙으로 안 하고?
아니, 블랙으로 하는데 색깔 다 다르게.
색깔 다 다르게?
연하고 노란 검은색.
검은색, 연극 놀이를 다 똑같은 검은색이 아니라 다 다른 색?
응.
연극 놀이는 다 똑같은 색으로 해도 잘 보일 것 같은데?
그래?
왜냐면 다 같이가 다른 색이니까.
응.
자, 엄마도 여기 봐봐. 이렇게 다 같이는 똑같은 색으로 검은색으로 하고 연극놀이만 다른 색으로 했잖아.
응.
예술놀이만.
응.
너는 여기 다 같이를 다른 색으로 했으니까 연극놀이는 똑같이 검은색으로 해도 잘 보일 것 같다고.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이거 블랙 여기 있잖아.
엄마가 도와주면 안 돼요?
아니야, 네가 써야지.
줄어지는데?
응?
그 줄어지는데?
위치만 잡아줄게. 여기 연극놀이 연. 좀 작게 써야지 네 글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물감을 좀 더 묻혀야 돼, 이렇게.
근데 바탕색은 안 칠해요?
이건 흰색이 바탕색이야.
이거 흰색 아닌데?
이게 흰색이야. 여기다 놀이 이렇게 쓰면 돼, 이제.
무서운데?
좀 눌러서 써, 눌러서. 얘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리을. 물감을 좀 묻혀. 아이고, 밑으로 썼네. 이 종이에다가. 위에다 써야지. 놀. 그 다음에 이 여기다가. 그렇지.
이상하지?
안 이상해. 조금만 두껍게 이.
놀 이상하지?
안 이상해. 정말 잘 썼어. 자.
연극보다 이상하잖아.
안 이상하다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 하나 하트 같은 거 그려줘도 되겠다.
응. 여기다가 하트 같은 거 뭐 하나 그려주자.
음.
안 그려줄래? 응. 그럼 나도 다 했어. 다 했어. 자, 자기 거 들어보세요. 그렇게 들면은 앞에 보이게 들어야지. 그렇지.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옳지. 그 다음에 보현이는 이거 들어봐.
아, 나, 세연아, 넌 어떻게 떴어? 넌 어떻게 떴어?
이거 들어봐.
나는 그냥 다 같아로서 더 다 같아.
응. 여기 엄마 봐봐. 아니, 이렇게 보여줘야지, 얼굴을. 자, 하나, 둘. 아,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엄마가 쓴 것도 사진 찍자. 하나, 둘. 자, 오늘 미술놀이는, 자, 다 여기 쳐다보세요. 보현이도, 수연이도 그거 들고 쳐다봐야지. 자, 오늘의 미술놀이는, 보현아, 여기 쳐다봐야지. 조금 이따가 찍고, 자, 하나, 둘. 안녕. 여기서 끝낼게요. 수고했습니다. 여기 손, 여기를 쳐다봐야지. 바이바이.